자연수 n과 실수 k에 대해서 곡선 특이하게 로그 엘엔을 저렇게 해놨네. 혹시 저 함수를 아, 밑이 같은 로그니까 뺄셈이면 진수에 나눌셈으로 고쳐야지 하는 순간 좆돼버린다.
네.
왜? 저걸 미분하면 무슨 미분법 and? 합성함수 미분법에다가 몫의 미분 치셔야 돼. 그래야 안 그래, 그치? 그러니까 저 자체, 본연의 자체로 미분 때리셔야 돼. 어차피 미분해야 되잖아. 왜 미분을 해야 될까? 도함수 활용해놔서 저 뒤에 생략된 부분 있지? 뭐라 써있어?
음.
교점의 개수 삼 번과 똑같아. 그러니까 그래프 그려야 돼. 그러니까 그 판단하에 저걸 미분하는데 어떤 식의 미분한다? 저식 자체로 ln 미분하는 거야. 알겠지? 저거 합치면은 안 돼. 똑같이 풀어도 시간 더 걸리는 거야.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미분하러 가자. 아, 그럼 그래프로 그린다 했으니까 첫 번째 정의역 한번 확인하셔야지. 그치? 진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정의역, 얘 양수, 그럼 x는 뭔수? 마이너스 n보다 크고, 자, 요거 정의역 양수, 따라서 n마 x가 양수니까 x는 뭐보다 작아야 되더라? n보단 작아야 돼. 어, 그럼 n보단 작고 n은 자연수입니다. 그 다음에 마인 음수지? 마인보단 크고, 그러니까 크고 작으니까 오케이, 일 번 정의역. 따라서 마이너스 n부터 어디까지? n까지네. 아, 사실 범위가 어느 y축 기준으로 한쪽에만 치우쳐져 있으면은 대칭성 확인 안 해보려고 했는데, 고대 어떻게 보면 y축을 기준으로 좌우에 딱 정의역 범위 자체가 대칭적이기 때문에 대칭성 한번 의심해 볼 필요는 있을 거야. 그래서 한번 의심의 시작으로 얘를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x에다가 마이너스 x 한번 대입해보자. f의 마이너스 x는 식이 어떻게 나올까요? ln의 n 마이너스 x 마이너스 ln의 n 플러스 x가 됩니다. 어? 괜찮네. 자, 뭘로 묶어 얘들아? 마이너스로 묶었더니 ln의 n 플러스 x 마이너스 ln의 n x가 돼요. 어, 그럼 이거는 뭐야? 다시 한번 쓰면 마이너스 f의 x더라. 마이너스 뱉었다. 무슨 함수야? 원점 대칭 함수야, 결국에. 그렇죠? 그래서 따라서 요 마이너스가 나갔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원점 대칭이다. 그럼 그래프 오른쪽만 그리면 돼. 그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미분 들어갑니다. 자, 미분하러 가자. <clears throat> 자, f prime x는 어, n 플러스 x분의 n 플러스 x 미분하면 일 마이너스 n 마이너스 x분의 n 마이너스 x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 요게 미분한 거야. 모양 좀 특이하지? 자, 얘 뭐 된 순간 찾아야 되더라? 영 된 순간 찾아야죠. 영 된 순간은 분모에서 발견될 일이 없지. 정역 범위 안에 저 분모 영 만드는 순간도 존재하지 않을 뿐더러 얘를 통분하셔야 될, 거, 될 거예요. 통분하면 n 플러스 x 곱하기 n x 분의 분자 크로스로 곱하면 n x 마이너스에 플러스가 되네? n 플러스 x. 어? 뭐야? 이거 영 되게끔 하려고 했는데 분자가 어떻게 돼 얘들아?
오, 삼, 네,
분자 뭐만 남어? 이엔 양수만 남어. 그럼 이 새끼 영 된 순간 없는 거야. 이것도 괜찮지 사실은, 그지? 그럼 뭐야? 분모 잘 봐. 분모 조심해야 돼. 왜? 분모? 이것도 습관적으로 분모는 항상 양수였지? 아니야. 자, 이거 이 차 부등식 맞죠? 이 차 함수지 나름. 이거 그래프 따로 한번 뽑아내시면 위볼 맞죠? 절편 누구야 얘들아? 마 n이랑 n인 거 맞죠? 우리의 정역 범위 안에 요 범위를 쑥 넣으시면 이 그래프는 양수 맞네. 그지? 그럼 분모 양수분의 분자도 양수야. 영 된 순간은 없고 얘는 항상 뭔 수야?
사,
음. F'이 양수야. F는 무슨 수? 무슨 함수? 어, 증가함수야. <coughs> 올라가. 올라가는데 이게 또 멋없게 그냥 쭉 올라가는지 아니면 변곡을 가지면서 올라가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거든요. 근데 원점 대칭을 쓰니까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대칭스러움을 가미해서 올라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너희가 아 이거 바로 판단이 안 되는데 싶으면은 이계도함수 구하세요. 이계도함수 구하세요. 근데 아 나 이계도함수 안 구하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만약 그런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친구라면은 자 <clears throat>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보자. 일단 나는 원점 대칭이어야 되니까 영 넣었을 때 이거 영 되는 거 맞죠? 함수 원점 지날 거고 올라가는 그래프인데 방금 말씀드린 대로 원점 대칭인 걸 이용해서 직선처럼 올라갈 일은 절대 없죠. 그치? 그러면은 위볼이었다가 아볼로 올라가거나, 물론 영에서 접선의 기울기 조사해봐야 돼. 그래도 양수일 겁니다. 한번 조사 먼저 해볼까요? 영에서 접선의 기울기 영, 영 얼마야? n분의 이네. n분의 이 괜찮으시겠어요? 그럼 이거 그려놔야지 그냥.
y는 n분의 이엑스. 어, 접선의 기울기가 n분의 이니까 n분의 이엑스라는 직선이 원점에서 접선일 거야. 맞죠? 자, 그러면은 이제 그래프 그릴게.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는 요렇게 위볼이었다가 아볼로 바뀌거나, 맞아요? 아볼이었다가 위볼로 바뀌거나 중에 하나일 거야. 맞지? 어, 그러면은 여러분 어때? 이게 중요한 판단인가? 이 문제 풀 때? 저의 질문 의도는 이해했나요? 그러니까 위볼, 아볼, 아볼, 위볼 요거에 따라서 우리가 그래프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이 문제, 교점의 개수의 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이 볼록성을 판단하는 게 중요한 이유냐 이거야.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지? 그러니까 이계도함수를 막 구하려고 하지 않아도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야. 이계도함수가 필요할 땐 언급을 할 거야. 너 이거 해야 된다고. 근데 지금 필요가 없으니까 체크해봤더니 확실히 필요 없음을 느꼈으면 불안해하지 말고 안 해도 돼. 근데 만약 하다가 어, 좀 이상한데? 그때 해. 알겠지? 내 얘기는 그 얘기야. 아, 왜? 이거 두 번 미분하고 싶지 않잖아. 물론 이게 통분하면 요거 괜찮은데 귀찮아서. <clears throat> 그것도 이유 중에 하나죠. 그럼 선택해. 아볼로 끌고 올라갈래? 위볼로 끌고 올라갈래? 선택해. 에프엑스. 상관없다는데 왜 고민해? 너 이거 상관없다며. 빨리. 아볼 해줄까? 위볼 해줄까?
아볼.
아볼? 알겠어요. 요렇게. 아, 젠장. 너무 깎고 들어갔다. 그지? 요렇게 하고 요렇게. 요런 느낌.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그래프가 아닐 수도 있다는 가정을 하고 와도 괜찮은 풀이가 됐는지 보자, 이거, 이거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는 뭐가 되는 거냐? 여기에 y는 케이엑스라는, 근데 k는 상수다 얘들아. k는 정해진 값이야. 근데 요 모든 k 범위, 아 근데 범위가 있으면 정해지지 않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이런 것 때문에 너희가 이 문제가 어렵거나 질문이었을 거야. 지금 보시면요, n도 변하고 k도 변하는 느낌이지. 그치? 어 근데 중요한 거다. 어쨌든 k는 이걸 읽기 전에 상수였음에 변함없는 생각 맞지? 그리고 변하는 거는 n이야. 맞아요? 됐어요? 그럼 봐봐. n이 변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 이 연두색 그래프가 변한다는 거야. 왜? 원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결국에 이 접선이 달라지는 거잖아. 질문 하나 해볼게. n이 일이야. 이엑스지. n이 이야. 일엑스지. 뭐야? 더 내려간 거야. 더 내려갔다는 게 기울기가 더 완만해지면서 연두색 그래프를 그려줘야 돼. 그만 이해돼요? 삼 넣었어. 삼분의 이야. 어떻게 돼? 더 x축에 다가간 접선을 가지면서 더 얇게 올라가겠지. 그 말 이해돼요? 그러니까 변하는 건 그래프야. 안 변하는 건 K야. 근데 K의 범위 구하라? 그건 나중 문제야. 일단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는 하나 그릴게. 그냥 하나 그릴게. 한 요 정도로 그릴게. y는 케이엑스라고 그릴게. 그럼 질문합니다. 지금 이 n을 아직 정하지 않은 상태의 지금의 이 이미지에서는 현재 보라색과 연두색은 교점을 몇 개 발생하고 있습니까? 세 개지? 세 개지? 그럼 다시 한번 보-, 아까 전에 질문. 이게 만약에 위볼 아볼이었다고 하면은 교점이 한 개지. 아까 상관없다며. 볼록 판단 안 해도 된다며. 응? 지금 질문 던진 거야. 체크를 해야 돼. 왜? 안 하고 가자는 어떤 확신이 들었다면은 그냥 끌고 갈 텐데 지금 아볼 위볼이었기 때문에 교점이 뒤에 앞에 대칭으로 원점에서 하나 해서 총 세 개라고 얘기하셨는데 이 순간에 만약에 그래프가 위볼 아볼이었다면 현재 교점 몇 개야? 하나인 거잖아. 맞죠? 그럼 분명히 볼록에 따라서 교점의 생김이 다르네? 그럼 볼록 어떻게 해줘야 돼요? 판단하셔야 돼요. 판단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라도 한 번 더 체크하자 이거야 얘들아. 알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귀찮지만 이계도 한번 구하세요. 그지? 누가? 네가. 어, 네가 구하세요. 이계도함수의 판단은 오로지 볼록성에 대한 판단 하나 묻기 위해서 지금 필요한 단계인 거지 그 이후에 어떤 과정에서 더 필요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빠른 그냥 산수 <clears throat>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계도함수 식만 만들어줘. 알겠지? 이것도 분수식일, 분수식이겠지, 그지? 음, 그것만 얘기해줘. 재민이 됐어? 불러줘. 에프 투 프라임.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왜? 주워 먹는 거야 지금?
음,
어, 아, 안 해도 돼 혹시? 이계도함수 판단 안 해도 돼?
하나, 음,
어. 어.
예, 얘는 그거 상수죠.
다시 다시 영 넣으면?
N N
어. 어디다가?
X
x에다가? 아, n을 넣으면?
N
음.
이게 하나 넣으면 하나 상수고 영 넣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음. 음. 그럼 지금 너는 이계도 함수 안 구하고 함수값으로 비교한 거지?
네.
그렇게 하면 되지? 자, 지금 다시 다시 고개 들고 한번 봐봐. 제가 아까 전에 이계도 함수 구하는 방법, 아, 방법 말고 다른 거 소개해줄게 하다가 제가 너희한테 질문했던 게, 야, 아볼이나 위볼이나 상관 있을까로 질문 확 넘어갔었거든? 그러면서 언급했어요. 그치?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지금 창민이가 n이라는 x값을 대입해서 그 함수값의 높낮이를 가지고 요 접선이라고 하는 녀석과, 그치? 이게 사실 변곡점이잖아. 누가 뭐래도 변곡 접선이거든요. 그치? 원점 대칭인 걸 충분히 감안했을 때, 그랬을 때 요 빨간색 접선의 함수값이랑 그 다음에 주황, 연두색 함수값을 비교하자 이거야. 그럼 여기다가 x에다가 n을 대입하면은 여기 이지. 맞나요? 그러면은 여기다 n을 대입하면은 n 대입하면 얼마 나와? 요거는 들어갈 수가 없는 값이거든? 그럼 이거는 값을 못 구한다. 그치? 근데 값을 못 구하지만 의미는 가져올 수 있어. 조금이라도. 그럼 일단 여기다 n 넣었어. 이거 ln 이엔이지. 여기는 ln 이엔이고요. n을 넣었다는 얘기는 어쨌든 n보다 큰 값을 넣은 거야, 작은 값을 넣은 거야로 그냥 좀 얘기해보자면은, 극한에 대한 얘기를 해보자면은 얘는 어떻게 될까? 극한 얘기해야 돼, 극한 얘기. 알겠지? 그럼 우리도 이렇게 하자. n을 넣을 수는 없어요. 어차피 n은 점근선이거든, 사실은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지금 얘가 점근선이라는 걸 충분히 또 반영을 하고 거꾸로 이계도함수 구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게 질문이 어떻게 순서를 만들어주냐에 따라서 너희가 어, 이게 무슨 말인지 충분히 또 이해가 되기도 하고 어, 정신없는데 할 수도 있거든요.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어차피 그래프 그리려면은 이계도함수를 직접 구하지 않고 보통 마지막 사 단계 뭐 하지? 극한조사하지. 아니요? 극한조사잖아. 극한조사 해보겠다고. 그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일단 잠시 보류야. <clears throat> limit x가 n보다 작은 쪽에서 갈 때, 이때 에프엑스. 됐어요? 그러면은 n보다 작은 쪽이지만 어쨌든 요거는 충분히 ln 이엔으로 설명해도 되고요. 자, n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가. 됐어요? 그럼 이거는 영보다 큰 쪽에서 영에 다가가는 거 맞죠? 자, 로그 함수에서 영보다 큰 쪽에서 영에 다가가면 무슨 무한이야? 음의 무한이지. 음의 무한 마이너스면 또 무슨 무한이야? 양의 무한이지.
결국엔 뭐야 이거? 얘와 관계없이 무한 치셔야 돼. 됐어요? 무한 쳐야 돼. 그럼 봐봐. 쌤, 이게 점근선이라고 했습니다. 점근선 맞지? 그치? 그럼 이걸로 이 선에 점점 다가가는 데 있어서 무한 치려면은 이게 말이 돼? 안 되지. 어떤 볼록이어야 되더라? 여기가 아볼이어야 돼. 그리고 원점 대칭이니까 여기가 위볼이어야 돼. 됐어? 어, 그러니까 찬민이의 얘기도 결국엔 그 함수값에 대한 얘기와 점근선에 대한 얘기를 같이 어쨌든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라고 나는 받아들이면 되는 거 맞지? 그치? 같은 얘기였지? 그래서 이계도함수를 끝끝내 우리가 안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시길 바래요. 웬만하면. 알겠지? 충분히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어, 상황을 가지고도 이렇게 판단해도 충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계도함수 없어도 돼요. 알겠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n. 그래서 연두는 지워드릴게요. 음. 그럼 지금 다시 한번 봐봐. 저 노란색 그래프와 다시 본, 어, <clears throat> 본론으로 왔을 때 y는 케이엑스랑 교점 몇 개야? 하나지. 그치? 어, 그럼 봐. 이제 요 n이 숫자가 커질수록 이 노란색 그래프는 점점 어떻게 돼? 점점 이렇게 낮아지겠지, 원점 쪽에서. 그치? 그럼 어느 순간부터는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계속 달라지면서 어느 순간부터는 요런 느낌으로, 어휴씨, 큰일 날 뻔했다. 교점이 몇 개가 돼버릴 수도 있어. 세 개가 돼버릴 수 있지. 그러니까 교점은 처음에 몇 개였다가 무조건 한 개, 한 개, 한 개였다가 이게 점점 n을 거듭해서 넣어갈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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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엑스보다 더 낮은 기울기를 갖게 만들면서 교점을 세 개 뽑아낼 수 있는 거야. 그걸 몇 번 하래 나보고?
열
열 번. 열 번 했더니 열 번 했더니 몇이 되래?
음,
십육이 되래. 세면 돼요. 경우의 수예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하고 계시는 뭐를 느끼시면 돼? 통계 이항분포에서 주사위 한 번 던졌을 때 짝수의 눈이 나오면은 플러스 이만큼, 홀수의 눈이 나오면은 빼기 일만큼, 그런 문제 다 보고 공부했었잖아. 그 문제랑 똑같아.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 뭘까 할까? 여기다 쓰자. 플러스 일, 일이 뭐 A개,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이 B개. 단순하면, 단순하게 표현하자면 이걸로 정리하면은 A하고 B는 더하면 얼마가 돼야 되더라?
열,
총 열 번. 그치? 그리고 일 에이 더하기 삼 비는 얼마가 돼야 되더라? 십육. 연방 푸시면 돼요. 그럼 A가 몇 번이고 B가 몇 번인지 나오겠지. 그래서 계산해봤더니 A 얼마 나왔어? 십?
칠,
어, 칠. 놀랐어. B 얼마 나왔어?
삼,
삼. 그럼 뭐야? n이 일부터 칠까지는 계속 하나 만나는 거야. 그러다가 팔, 구, 십 들어갈 때, 즉 팔 들어갔을 때 그때 세 번 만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떤 그래프를 그려줘야 돼? 우리 이제 K를 거꾸로 찾는 입장이야, 지금 이제부터. 그러면은 뭐일 때? 칠일 때. n이 칠일 때. 그럼 직선은 y는 얼마야? 칠분의 이엑스가 되겠지. 칠분의 이엑스 그래프 그리세요. 됐죠? 자, 그 다음에 n이 얼마일 때더라? n이 팔일 때. n이 팔이면 y는 얼마야? 팔분의 이엑스지. 더 밑에 그려지겠지? 그리세요. 됐어요? 그럼 나는 그래프가 어, n이 칠분의 일일 땐 노란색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런 느낌. 느낌, 느낌. 그 다음에 n이 팔분의 일일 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느낌, 느낌. 이런 느낌. 됐어? 그치? 근데 고정돼 있다고 하는 요 K라고 하는 기울기를 갖고 있는 요 직선 보라색이 랑 요 밑에 있는 요 녀석은 세 번 만나야 되고 위에 있는 요 녀석은 한 번 만나야 돼. 오케이? 그러면은 얘 어디다 찔러서 그려주게 돼?
팔,
어, 제가 조금 그래프를 좀 이렇게 좀 겹치게 그린 게 좀 사실 있어요. 그치? 그러니까 일단 요 정도 에다 그리면 다시 한번 얘기를 할게. 얘는 원점에서 한 번밖에 못 만나. 근데 얘는 분명히 누구보다 얘 보라색보다 밑에 있는 접선을 가지니까 무조건 접하려면 밑으로 내려왔다 올라가야 돼. 요렇게. 그러니까 요쪽 요쪽에서 한 번 더 만난단 말이야. 세 번 만난다. 됐죠? 그러니까 K는 팔분의 이보다 뭐 해야 되고 얘들아? 얘들아, 우리 기울기란 것은 무슨 식의 방향으로 회전할수록 커진다 그랬어? 반시계 회전하면, 아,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할수록 기울기는 증가한단 말이야. 팔분의 이보단 크고 칠분의 이보단 작아야 돼, 일단. 그치? 그래서 K는 팔분의 이보단 크고 칠분의 이보단 작아야 돼. 물론 저 답을 보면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등호놀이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피큐는 너희가 감 잡았을 거야. 왜 여기 등호가 들어가도 되느냐에 대한 질문을 해야 되겠지. 거꾸로 얘가 요렇게 빨간색이랑 겹쳐지면은 누가 K가 그때도 여전히 한 번 만나는 거잖아. 그치? 어, 그래서 여기 등호 들어가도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이 문제를 좀 쌤이 평하자면은 이계도 함수에 대한 볼록성 판단을, 그치? 역시나 그래프 그릴 때 해야 될 이유가 극히 적어. 우리가 판단하기로 했던 정의역, 대칭성, 점근선, 정의역을 통한 점근선 발견, 그리고 극한값, 요것만 잘 처리해도요, 나름의 볼록해야 되는 어떤 정도의 의미를 부여할 수 있어. 알겠지? 자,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와. 자, 저는 이 번 또 끝냈.